네, 저는 <clears throat> 뭐 좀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. 뭐 그 대부분 이렇게 뭐 망가진다는 표현을 하시는데 뭐 저는 그게 망가지냐 아니냐 이런 개념이 잘 없는 사람인 것 같고, 또 뭐 영화를 좋아하고 극을 좋아하고 어, 문학을 좋아하고 이런 사람으로서 어릴 때부터 제가 봤던 영화들, 뭐 책들 이런 여러 매체에서 어, 굉장히 어, 어떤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매력들을 잘 즐겼어요, 어릴 때부터. 그래서 그런지 이거 이 캐릭터가 이 영화 안에서, 이 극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, 또 이게 충분히 어, 어떤 때는 제가 재밌을 것 같을 때, 또는 어, 제가 연기할 때 연기하는 맛이 그렇게 있진 않지만 극 자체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 좀 이렇게 주저없이 잘 즐기는 편입니다. 그리고 아주 감사하게도 어, 여러 장르, 드라마, 뭐 영화 이런 곳의 감독님들이 저라는 배우를 이렇게 좀 간극이 넓게 써주셔서 어, 감사하게 어, 즐겁게 늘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